어, 제가 고민을 이렇게 쭉 하면서 이게 스데반이 설교한 내용이거든요. 스데반이 무엇을 복음에 대해서 설교한 내용이에요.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주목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주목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는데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목하지 않았지요. 그러나 간간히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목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스데반이거든요. 근데 스데반이 간절히 뭔가를 예수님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 내용이 아마 역사적 과정 중에서 왜 지금 오신 예수님이 예수님이어야 하는가, 왜 너희가 못 믿느냐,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그리고 역사라는 것을 오늘의 관점에서 과거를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그 오늘의 관점에서 새롭게 한번 해석해보자. 팩트는 너희가 이미 알고 있으니 그걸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어서 재해석하면 결코 메시아일 수 없는 이가 단언코 메시아가 되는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설교에 힘이 있는 거죠. 그 설교의 힘이 스데반 설교에서 하나가 등장하고 또 하나는 바울의 설교에서도 등장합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 동안에 아까 수아가 말했던 것처럼 학교에 오빠들이 내가 하나님이 있다고 말하니까 야, 그 하나님 없는데 하나님이 있다고 말하는 그 소문을 누가 퍼뜨렸냐라고 말하더래요. 그렇죠? 메시아가 그런 분이라는 소문을 누가 퍼뜨렸냐? 그런 여론을 누가 조작하고 있냐? 목수의 아들이 메시아일 수 없다. 역사 속에서, 예언 속에서, 말씀 속에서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메시아라는 거, 예수님이라는 거는 반길 수 없는 존재인 거죠. 반길 수도 없고 받아들일 수도 없고, 또 받아들이는 순간 지금까지 지어온 모든 집을 허물어야 되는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저도 오십이 돼서 내 집을 다 허물고 새로운 집을 지어야 한다. 내가 지은 집이 잘못됐다라고 누가 말하면은 욱하는 게 바로 올라옵니다. 너 인생 잘못 살았어요 라고 얘기하면, 아니 나 열심히 살았는데, 열심히 사는 게 잘 산 건가요? 여러분?
간혹 열심히 살아야 하는 거죠. 그래, 열심히 살았으면 잘 산 거예요. 제가 어른한테 대고, 아니 열심히 사는 바람에 우리가 이 모양이 됐잖아, 이렇게 말해버리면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연구하고 예수님만 오기를 손꼽아 기다렸던 무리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그들을 향해서 너 잘못 알고 있고 네가 지금까지 연구한 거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때 마치 진화론이 지금도 허물어지지 않는 진리로 굳건하게 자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창조론이 그걸 대체할 수는 없거든요. 그건 믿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허구인 것을 알아도 결코 허물어뜨릴 수 없는 거예요. 허물어지는 순간 너무 많은 게 허물어지거든요. 아직도 모든 인문학을 공부할 때 프로이드가 아직도 나와요. 그죠? 프로이드 잘못됐다는 거 누구나 다 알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미 충분히 다른 것들로 해석 가능한 일들이 너무 넘쳐나게 많아요. 융이라는 사람이 아직도 나와요. 아니, 저런 구석기 시대 유물 같은 사람이 아직도 등장해서 사회학이건 문학이건 상담학이건 심지어 신학에까지 그들의 이름이 아직도 등장하고 있는 게 이해가 안 되죠. 아닌 거 알지만 무너뜨릴 수 없는 거예요. 왜냐? 예, 그게 바로 세워놓은 견고한 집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스데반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으면 우리는 너무 감동이 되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다시 읽으면서 와, 창세기 십일 장부터 해서 예수님 오시는 사복음서까지 이렇게 잘 요약된 게 과연 있을까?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중요한 맥을 다 짚어가지고 말하는 게 있을까? 나보고 얘기하라고 한다면 아마 이 방대한 내용을 얘기하라고 한다면 저는 건방지게도 아마 여러분을 붙잡아놓고 일주일은 말해야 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야, 일주일은 내가 너한테 말해야 돼. 그래야 설명할 수 있어. 아니에요. 그러나 요약을 잘하는 것이 대가죠. 너무 요약을 잘한 거예요. 왜? 왜 그렇게 요약을 잘했습니까? 예, 스데반의 고민 속에 있었거든요. 스데반의 갈등 속에 있었던 내용인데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는 남들은 다 허물어뜨릴 수 없다라고 말하는 그 오류로 가득한 메시아에 대한 신학을 무너뜨리기로 작정한 거야. 나 무너뜨릴 거야. 나 포기할 거야.
내가 지금까지 열정을 다해서 했지만 나 그냥 포기할래. 그리고 다시금 메시아의 눈, 언약의 눈, 구속사의 눈, 목수의 아들인 예수님의 눈으로 다시 한번 이 역사를 정리해 볼게. 그리고 정리하고 나니까 너무 심플하게 그 의미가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가 되어서 새롭게 지은 집이 바로 스데반이 지은 구속의 역사예요. 할렐루야. 우리 이걸 배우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슬픈 거는 뭔지 아세요? 슬픈 거는 제가 이렇게 극찬에 맞지 않는 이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마지막에 보세요. <clears throat> 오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오십칠 절하고 오십팔 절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예, 결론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가 새롭게 지은 오해를 푸시라, 역사에 대한 제대로 된 접근을 하자고 설교해낸 이 내용에서 그들이 분노하며 귀를 막았습니다. 듣기 싫은 거예요. 듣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너무너무 듣기 싫어가지고 마음속에서 정말 극도로 차오르는 분노 때문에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죽이는 수 외에는 다른 수로는 이 입을 막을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이 제대로 된 역사를 선언하는 모든 신학자와 모든 선교사는 어느 나라에 가든지 그 나라에서 일제히 길을 막고 저거 못 떠들게 만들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죽여야 돼. 그래서 순교의 역사는 면면이 지금도 이어져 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상과 더 동떨어질수록 더한 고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북한 한번 생각해봐요. 러시아 한번 생각해봐요. 그들이 독재라는 것, 그 다음 그들이 공산주의라는 거에 집을 얼마나 지었습니까? 이미 육십 년 이상 지었죠. 그러면 중국에 가가지고 너희의 구원이 공산당이 아니라 공산당의 그 사상 때문에 공산당이 너희를 먹여 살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들이 이거 들을 수 있겠어요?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너희 조상한테 제사 지내고 그렇게 해가지고 너희가 그래도 먹고 살고 있다라고 모든 국민이 그렇게 생각할 때 너희가 조상한테 제사 지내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서 너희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은 기분 좋겠어요? 이십 대가 들어도 네 그 꼴 때문에 네가 인생이 이런 거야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봐요. 나 어려서부터 알바 열심히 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뭐 하고 뭐 할 말 많은 거예요. 그리고 계속 그 말하면 뭐예요? 듣기 싫어서 죽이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들은 힘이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는다는 것은 뭡니까? 사순절을 기린다는 것은 뭡니까? 자기 인생을 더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인생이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무너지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가 건축자들의 그 버린 돌이 성전의 모퉁이의 머릿돌이 된 것처럼 내 인생이라는 집에 머릿돌로 그분의 돌을 하나 놓고부터 내 인생의 집은 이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도 아, 내 인생이라는 거 예수님으로부터 머릿돌 놓고 그때부터 출발했나? 아, 드셔도 돼요. 아니 너무 나중에 맛없어진대. 바나나 우유는 괜찮아요. 그 얼음 녹으면 맛없어져요. 그렇게 시, 시작했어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어떻게 시작했냐 하면요, 이미 우리가 지어놓은 집은 그대로 두고요. 안 무너뜨려요. 그리고 그 중간에다가 예수님의 머리, 예수님이 머릿돌인데 그냥 중간돌로 하나 떡 얹어놨어요. 액세서리로. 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는 그렇게 보석처럼 아, 내 인생이라는 집을 짓는 나쁘지 않은 재료야. 왜요? 예수님 사 대 성인 중에 하나고요. 왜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중에 괜찮은 사람 많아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 중에 괜찮은 사람 많다는 거죠. 저 말이에요. <laughs> 아, 여러분 말이에요. 그러면 이 액세서리는 소유하지 않는 것보다 소유하는 것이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고 모퉁이에 내 건축물의 첫 번째 돌이 돼야 되는데 중간 돌이나 저 끄트머리 돌이나 핀처럼 머리 위에 하나 얹는 이런 돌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힘 없어요. 여러분은 그게 있으면 좀 나을지 모르지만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할 거예요. 어느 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만일에 그런 집을 지었다면 어느 날 이런 스데반과 같이 선교의 시간이 왔을 때, 순교의 시간이 왔을 때 결코 죽는데 내, 아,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습니다. 오늘 핀 뺄게요. 핀 빼면 돼요. 나는 전혀 손상이 없어요. 핀 빼. 모자 벗을게요. 벗어도 상관없어요. 저는. 벨트 빼, 뺄게요. 왜냐? 액세서리니까요. 벨트 요즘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잖아요. 조끼 같은 거 벗을게요. 왜요? 없어도 되니까. 귀걸이에요? 목걸이에요? 그게 필수품인가요? 이렇게 돌 들고 달려오면요, 여러분 얼른 빼치워버리고 아마 구분 못하게 할걸요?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무엇을 할까? 어떻게 할까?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창세기 삼 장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열 개 이상은 나오겠네 하고 머릿속에 싹 스쳐 지나감과 동시에, 아니 내가 왜 그렇게 애를 써야 되지? 이미 성경에서 다 해놨는데 잘난 척하고. 그래서 이 본문을 가지고 하려고요. 이 본문이 너무 좋아서. 요약본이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가도록 하고요. 그리고도 저는 한번 조금, 아, 뭐 좀, 그래서 이제 우리 권사님한테, 아, 우리 참 고난주간에는 여태까지는 안 해봤는데 새벽 예배를 한번 해볼까요? 이러니까. 그러면은 수화가 있으니까 우리는, 우리 집은 대표로 가야 되고, 그 다음 뭐 이거 빼고 저거 빼고 다 빼고 나면, 아, 잘못하면 나랑 목사님이랑 둘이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다. 아, 장로님은 또 새벽에 또 강하시니까. 아. 그러고 나면 또, 어, 병석이가 슬퍼하겠죠. 막 안 오기도 어렵고 그런데 막 잠도 못 자고, 안 그래도 열 시에 자야 되는데 막 온갖 억울한 얼굴로 있잖아요. 막 진짜 예수님보다 더 고난당하는 얼굴로 막 새벽 예배 오고. <clears throat> 예진 집이 가까워서 안 오면 또 계속 뭐, 어, 가서 놓고 하고 뭐 목사님 오시면서 놓고 하나 하고 그리고 오면은 될 것도 같고. 그렇게 해보면은 뭐 맨날 같이 아침 상 먹어야 돼, 잘못하면. 그래서 아, 그거 좀 효율적이지 못하다. 그래서 제가 뭘 생각했냐? 예, 요 역사의 중요한 테마별로 중요한 성경 구절을 좀 암송해보자. 그러면 이거 줄거리를 우리가 금방 알게 돼. 그러나 암송이 쉽지 않다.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자. 왜냐? 암송하기 위해서 적어도 열 번은 읽을 거니까. 열 번 읽다 보면 머리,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흉부, 그 다음 배, 그 다음에 허벅지, 그 다음 발. 요 정도만 해도 신체 구조를 적어도 알 수 있잖아요. 그럼 성경의 몇 가지 암송을 통해서 성경의 어떤 신체 구조, 구원의 신체 구조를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한번 하고 이 본문을 한 거죠.
이번 주에는 어, 암송할 말씀이요. 어, 그 이번 주별로 해서는 조금 안 될 거는 같은데, 그 고난 주간에는 한 하루에 하나씩 하고요. 그전에는 이렇게 주에 한 개 정도만 할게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한번 아, 외울 수 있을까? 한번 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출발부터 하는 거예요.